AI 기본법에서는 과기정통부에 고영향 인공지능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확인을 요청할 수 있도록 정하고 있습니다. 개발, 운영, 제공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이 어떠한 영역에서 활용되고 있는지를 우선적으로 판단하실 필요가 있고, 해당 영역이 사전에 해당 인공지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본권 그리고 안전성에 대해서 분석하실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.
기업은 법적 결론을 서두르기보다는 그 판단을 뒷받침할 내부 기준과 자료를 먼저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첫 번째는 해당 AI를 어떤 목적과 맥락에서 사용하고 있는지입니다. 동일한 기술이라도 활용되는지에 따라서 위험도는 전혀 달라집니다. 둘째, 그 결과가 사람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의 범위와 강도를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직접적인 이용자뿐만 아니라 이해관계자까지 포함해서 생명, 안전, 기본권과의 관련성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셋째, 오류나 문제 발생 시 이를 통제하고 시정할 수 있는 관리 체계가 있는지입니다. 자동화된 판단에 사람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개입할 수 있는지, 대응 절차가 마련되어 있는지는 고영향 여부 판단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.